찬송가 삼백팔십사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내 주 안에 있는 긍휼 어찌 의심하리요. 믿음으로 사는 자는 하늘 위로 받겠네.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무슨 일을 만나든지 만사형통하리라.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어려운 일 당한 때도 족한 은혜 주시네. 나는 심히 고단하고 영혼 매우 가라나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앞에 반석에서 샘물 나게 하시네. 나의 갈 길 다가도록 예수 인도하시니 그의 사랑 어찌 큰지 말로 할 수 없도다. 성령 감화 받은 영혼 하늘나라 갈 때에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영영 부를 나의 찬송 예수 인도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보신 말씀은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시편 백사십오 편 일 절에서 이십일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왕이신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주를 높이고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내가 날마다 주를 송축하며 영원히 주의 이름을 송축하리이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대대로 주께서 행하시는 일을 크게 찬양하며 주의 능한 일을 선포하리로다.
주의 존귀하고 영광스러운 위엄과 주의 기이한 일들을 나는 작은 소리로 읊조리리이다.
사람들은 주의 두려운 일의 권능을 말할 것이요 나도 주의 위대하심을 선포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크신 은혜를 기념하여 말하며 주의 의를 노래하리이다.
여호와는 은혜로우시며 긍휼이 많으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자하심이 크시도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것을 선대하시며 그 지으신 모든 것에 긍휼을 베푸시는도다.
여호와여, 주께서 지으신 모든 것들이 주께 감사하며 주의 성도들이 주를 송축하리이다.
그들이 주의 나라의 영광을 말하며 주의 업적을 일러서
주의 업적과 주의 나라의 위엄 있는 영광을 인생들에게 알게 하리이다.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이니 주의 통치는 대대에 이르리이다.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도다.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주는 때를 따라 그들에게 먹을 것을 주시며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여호와께서는 그 모든 행위에 의로우시며 그 모든 일에 은혜로우시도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하시, 구원하시리로다.
여호와께서 자기를 사랑하시는, 사랑하는 자들은 다 보호하시고 악인들은 다 멸하시리로다.
내 입이 여호와의 영예를 말하며 모든 육체가 그의 거룩하신 이름을 영원히 송축할지로다.
아, 이십일 절. 아. 어, 다윗의 생애에서 하나님의 왕되심을 가장 극적으로 그리고 인정한 순간은 아마 언약궤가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던, 들어오던 아마 그날이었을 것입니다. 어, 사무엘하 육 장을 보면 다윗은 왕의 채통이나 그리고 의복의 품위보다는 하나님 앞에서의 기쁨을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그는 힘을 다하여 춤을 추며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의 아내 미갈은 그 모습을 보고 업신여겼으나 다윗은 이는 여호와 앞에서 한 것이니라 라고 고백하며 자신이 이스라엘의 왕이, 왕이기 이전에 만군의 여호와 앞에서 비천한 종임을 어, 인정을 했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인 시편 백사십오 편은 이러한 다윗의 평생에 걸친 신앙의 고백이 농축된 다윗의 찬송 시입니다. 어, 그는 인생의 산전수전을 다 겪은 노년에 자신이 누린 왕권과 그리고 영광이 오직 왕이신 하나님께로부터 왔음을 고백합니다. 어, 자신의 왕관을 벗어서 하나님의 발 앞에 놓으면, 놓으며 영원히 주를 송축하겠다라는 것, 송축하겠다라는 그런 결단하는 다윗의 모습은 오늘 새벽 우리가 회복해야 할 예배의 그런 원형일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모실 때 우리의 입술은, 입술은 불평 대신 찬양으로 채워지게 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어, 시편 백사십오 편은 시편 전체에서 다윗의 찬송시라는 그런 표제가, 어, 표제가 붙은 유일한 시편이며, 그리고 히브리어, 히브리어 알파벳 순서대로 이어지는 담관, 담관체 형식을 띠고 있습니다. 어, 이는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을 빠짐없이, 어, 찬양하겠다라는 그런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다윗은 이 시에서 하나님의 통치가 특정 시대나 그리고 그런 장소에 국한되지 않고 모든 세대와 그리고 만물에 미치는 영원한 것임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특히 본문은 어, 하나님의 두 가지 큰 속성을 대조하며 조화시키고 있습니다. 하나는 인간이 감히 측량할 수 없는 하나님의 그런 초월적인 위대하심이고, 그리고 다른 하나는 어, 넘어진 자를 일으키시고 먹이시는 세밀한 선하심을 어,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 삼 절 말씀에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크게 찬양할 것이라. 그대, 그의 위대하심을 측량하지 못하리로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 여기서 위대하시다라는 이 단어는 단순히 크기가 크다라는 뜻을 넘어서 인간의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그런 압도적인 존재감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측량하지 못하리도다 해서 그 측량은 탐구해서 바닥을 드러낸다는 그런 뜻인데, 하나님의 지혜와, 지혜와 능력은 끝이 없어서 우리가 아무리 연구해도 그 깊이를 다 알 수 없다라는 그런 신학적 고백을 담고 있습니다. 어, 이와 같은 맥락으로 욥기 십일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의 그 오묘함을 어찌 능히 측량하며 적는 자를 어찌 능히 완전히 알겠느냐라고 반문하는 내용이 있습니다. 어, 욥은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그 뜻을 다 이해할 수 없었지만 그분의 위대하심을 인정함으로 회복의 길로 들어섰습니다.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는 것이 신앙의 기초인 것입니다. 어, 최근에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이 어, 촬영한 우주 사진들이 화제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어, 지구에서 사십육억 광년 떨어진 어, 그 은하단 사진을 보면서 어, 많은 사람들은 우주의 광대함 그 앞에 인간이 먼지 같은 존재임을 깨달았습니다. 어, 과학자들은 우주의 끝을 알 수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어, 피조물인 우주조차 측량, 측량할 수 만, 측량할 수 없을 만큼 그런 광대한데, 그 우주를 말씀으로 지으신 창조주 하나님의 그 위대하심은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런데 세상 뉴스는 인간의 기술과 그런 업적을 대서특필하면서 인간을 그렇게 높입니다.
어, 그런데 우리 성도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우리는 뉴스 이면에 있는 그런 역사를 주관하시는 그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손길을 보아야 한다라는 겁니다. 내 문제보다 크신 하나님, 내 생각보다 위대하신 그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는 상황을 뛰어넘는 찬양을 드릴 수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넘어진 그 순간에도 함께 하시며 우리에게 손을 내밀어서 일으켜 세워 주십니다. 어, 그러면서 십사 절 말씀에 하나님의 성품을 이렇게 묘사를 합니다. 십사 절 말씀 보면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그리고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 도다 라고 말씀을 합니다. 어, 여기서 붙드시며라는 이 히브리어는 무거운 짐에 눌려 쓰러지는 것을 기둥처럼 받쳐준다라는 그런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 세상의 왕들은 강한 자를 더 강하게 만들고 악, 약한 자를 도태시키지만 우리 하나님은 스스로 일어설 힘이 없는 자들을 지탱해 주시는 그런 분이십니다. 어, 성경 속 엘리야를 보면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어, 갈멜산의 승리 이후에 이세벨의 위협 앞에 어, 엘리, 엘리야는 어, 도망을 갑니다. 그 도망 가운데 어, 지쳐서 로뎀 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구하며 어, 넘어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런 엘리야를 책망하지 않으시고 어, 어루만져 주시며 떡과 물을 주어 일으켜 세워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연약함을 혐오하지 않으시고 어, 긍휼의 대상으로 어, 느끼시고 보신다라는 겁니다. 현대사회의 기사를 보면 어, 고독사나 은둔형 외톨이 문제가 참 많이 심각한 대두로 어, 이 사회의 어, 뉴스에 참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 넘어졌을 때 잡아줄 손이 없고 어, 실패했을 때 다시 일어설 사회적 안정망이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어, 사람들은 경제적, 사회적, 그리고 지위가 떨어지면 어, 루저, 어, 패배자라고 낙인을 찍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세상이 포기한 자, 넘어진 자를 찾아오십니다. 마치 마라톤 경기에서 탈진한 선수를 부축하며 부축하여서 결승전까지 함께 가는 페이스 메이커처럼 주님은 인생의 고난에 걸려 넘어진 우리를 어, 다시 일으켜 세우셔서 다시 걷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십팔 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그리고 가까이 오시는 그 주님께 진실한 마음을 토해내는 이런 새벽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시편 백사십오 편의 핵심 주제인 영원한 왕국과 그리고 긍휼의 통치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성된다라는 겁니다. 본문 십삼 절 말씀 보면 주의 나라는 영원한 나라라고 말씀을 합니다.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느니라 라고 선포하시며 하나님의 그 통치를 우리 삶, 우리 삶 가운데 실현하셨습니다. 특히 본문 십오, 십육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사람의 눈이 주를 앙망하오니 라고 말하며 그리고 또 손을 펴사 모든 생물의 소원을 만족하게 하시나이다 라고 고, 고백합니다. 빈 들에서 오병, 오병이어의 그 기적으로 굶주린 무리를 먹이신 예수님의 그 모습과 정확하게 어, 겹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단순한 육체적 배고픔만, 배고픔뿐만 아니라 영혼의 길가를 채우시는 생명의 떡이십니다. 예수님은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라고 어, 약속하셨습니다. 다윗이 희미하게 바라보았던 그 긍휼의 왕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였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물과 피를 쏟으심으로 우리 죄를 씻기셨고 그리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영원히 넘어지지 않는 그런 나라의 백성으로 삼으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왕이신 예수님을 매일의 그 삶에서 인정해야 한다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의 주제를 실천하기 위해서 어, 하루 세 번 어, 일 분 멈춤 찬양을 한번 해보시길 바랍니다. 아침, 점심, 저녁으로 어, 하던 일을 잠시 멈추고 어, 일 분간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찾아서 입술로 어, 소리내어 감사하고 찬양하시길 바랍니다. 상황이 좋을 때만 그런 하는 그런 감사가 아니라 의지적으로 주님의 왕되심을 선포하는 이 작은 실천이 우리의 그 일상을 거룩한 성소로 변화시켜 주실 것입니다. 어, 시편 백사십오 편은 다윗의 인생 결론이자 우리의 신앙 고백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측량할 수 없이 위대하신 창조주이십니다. 그와 동시에 넘어진 우리를 일으켜 세워주시는 자비로운 아버지이십니다. 세상은 성공한 자 그리고 강한 자만을, 강한 자만을 주목하지만 우리 주님은 진실하게 간구하는 자에게 가까이 하십니다. 오늘 하루 내 눈 앞에 그 문제보다 훨씬 크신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바라보는 그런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혹시 삶의 무게로 어, 넘어져 있거나 어, 나의 마음이 부, 비굴해져 있다라고 하면 주님이 여러분들을 붙들고 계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영원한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하여서 입술의 불평을 멈추고 하나님의 선하심을 선포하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위대하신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크고 놀라운 이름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눈앞에 작은 문제에도 쉽게 낙심하고 넘어지는 그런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넘어진 우리를 외면치 않으시고 붙들어 주시는 긍휼의 왕이십니다. 이 새벽 주님의 그 위대하심을 바라보며 믿음의 눈을 뜨게 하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진실한 마음으로 주님을 찾는 자에게 가까이 오시는 그 주님을 경험하게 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오늘 하루도 왕이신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게 하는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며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